<clears throat> 지금부터 중국어 따라하기 학습을 진행하겠습니다. 311회입니다. 오늘이. 오늘 날짜가 12월 8일이고, 제목은 대연탑, 한국말로, 중국말은 따옌타. 이게 탑을, 이게 유명한 탑이에요. 이게 지금 311에서 310회에서부터 좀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요 내용을 잠깐 설명해 드리는데, 이 대연탑에 제가 이제 가게 됐어요. 이제 보러 왔는데, 자, 이 탑은 당나라 시대 현장법사가 그 서역기에서 나오죠. 우리 서유기라고 그러면 영화도 많이 봤잖아요. 저팔계 손오공, 현장법사 이렇게 나서 그 영화도 있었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그 현장법사가 그래서 유명해진 거지. 중국의 소설이 저 서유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도 이제 이 현장법사에 대해서 잘 알아요. 그 소설 때문에 유명해진 건지 원래 현장법사 그래. 하도 모델로 했는데 이분이 이제 그 대연탑의 유물로 이렇게 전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분이 거기에 방장 주지 스님으로 계셨기 때문에 당나라 시절에 거기가 이제 그래서 탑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기념을 하고 있는데, 탑이 7층 탑이에요. 근데 이게 올라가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 절을 중심, 그 탑을 중심으로 해가 탑을 어떻게 만드는지 딱 그 진나라 시대 그 수도가 그 길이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길이 나와 있더라고. 그리고 건물은 없어도 크게 일부러 한 게 아니고 완전 유물은 유적지는 유적지. 아주 탑 위에서 이렇게 딱 쳐다보니까 이제 그 가게 된 동기는 제가 그 중국에 가가지고 그 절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오대산 절에 이제 가게 돼가지고 오대산 절에 이렇게 상주했던 스님 한 분이 계셔요. 그 스님이 이제 나이가 한 70이 넘어가지고 아주 그냥 온 그 떠돌이족이 된 거지. 이제 예전에 그 상주 스님을 하다가. 그래가지고 이제 중국에는 이제 얘기했지만은, 그 주지 스님이나 방장 스님이 그 허락에 있어야 떨어진 절에 상주 스님이 되는 게 아니고 누구 최종 허가를 받아야 되냐면은 종교관리국이라고, 중국의 종교관리국이라고 하는 그 그 기관에서, 그러니까 그 국가기관이 이게 중국의 모든 절이 그 국가 절이니까 당연히 국가기관에서 그 관리를 하잖아요. 그 종단, 그러니까 1949년인가 48년에 중국 정부가, 지금 정부가, 중국 정부가 세울 적에 전부 다 환수했잖아요. 종단 거고, 뭐고, 개인 거고, 전부 다 중국 정부가 그냥 죄다 전부 다 환수 조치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뭐, 개인들 그거를 집, 아파트 짓고 그런 거는 그 임대차 뭐 한 70년 뭐 임대해가지고 빌려주고, 그 차용료만 받고, 절은 안 돌려주고, 절은 직접 중국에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관광 사업 해야 되니까. 절은 죄다 중국에서, 중국 정부가 그냥 죄다 그 관리를 하면서 각 절마다 하나, 공무원들 하나씩 내보내고, 그 시주 들어오는 돈, 입장료 들어오는 거 전부 다 중국에서 걷어들이고, 스님들도 이제 모집을 해가지고, 이렇게 모집을 해가지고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뭐 자기 취미가 있는 사람들 절에, 물론 그 절에 취미가 있는 사람들이 이제 가긴 가겠지. 가서 밥 먹여주고 용돈 몇 푼 주는 거 그거 받고 살 사람 있으면 이제 그것도 줄을 선다 그러더라고. 서로 하려고. <laughs> 이 스님이 이제 거기 이제 절에 계시다가 이제 그게 그 국가 공무원이 이제 그 중국 공무원이 그 사람한테 눈밖에 나가지고 이제 떠돌아다니는 게 성질이 좀 개파가진 않아도 그 자기 주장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우연히 이제 알아가지고 이 스님들 하고 길동무삼아 다니면서 얘기를 하는, 나하고 나이가 비슷해가지고 좀 위에지 비슷해가지고 얘기하는 게 얘기가 되죠. 같은 나라가 달라도 나이가 비슷하니까 얘기가 돼요. <laughs> 같은 시대 사람 아니에요. 그죠? 이분이 이제 우리가 이제 오대산에서 이제 이슬이 거기 갔다가 이제 나하고 같이 이제 기차 타고 이제 서안에 그 대흥사라는 데 이제 거기 가게 됐어요. 이제 자기가 거기 누치밥 먹고 있는데 거기 가자고 그러더라고요. 저희 가자. 그래서 서안에서 내렸어요. 내려가지고 이제 가는 중에 그 서안에서 서안역하고 그 대흥사라는 절하고 그 중간에 이 대안탑이라고 있어요. 대자은사 대자은사라고 이거 절이 있어요. 절인데 이미 소묘되고 예전 거가 아니고 이게 현장 법사가 있었던 절인데 그 옆에 기념으로 이제 그 옆에 있었던 그 탑이에요. 그 탑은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요. 중축을 했어요. 그게 대연탑이에요. 따옌타예요. 중국말로. 그게 이제 가보자고 유명하니까. 그래서 이제 가는 거예요, 이제. 그 얘기. 자, 이거, 이제 <clears throat> 첫 문장 나갑니다. 예. 그러니까 스님하고 나하고 대화하는 그거 채로 해가지고 나와요. 그때 얘기를 했던 그 얘기가 생각이 나가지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대로, 그때 얘기 그대로 지금 옮기는 거지. 자, <clears throat> 师父, 스님, Dàxīngsì qián, 대흥사 가기 전에, 그러니까 지체 가기 전에, 有 大慈恩寺, 大慈恩寺는 그 대자은사라는 절하고, 大雁塔, 대연탑이 있는데, 我们 얘기 들었으니까, 我们先去, 먼저 가봅시다. 看看. 먼저 가봅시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예, 顺便看看, 가는 길에 看看, 뭘 보자 하면은, 玄奘法师, 현장법사, 玄奘法师, 현장법사의 遗物, 유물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서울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대흥사로 바로 가는 것보다 그 대연탑으로 들려서 가자고 미리 얘기했기 때문에 내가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 반복합니다. 师父, Dàxīngsì qián, 대흥사에 가기 전에 有 大慈恩寺 대자은사와 和 大雁塔, 대연탑에 갑시다. 我们先去 먼저 看看吧. 어머 먼저 가봅시다. 뭘 봐? 顺便 가는 길에 看看玄奘法师的遗物 현장법사의 유물을 구경해 볼까요? 이게 처지를 발사합니다. 师父, Dàxīngsì zhīqián yǒu Dàcí'ēnsì hé Dàyàntǎ, wǒmen xiān qù kànkan, yě shùnbiàn kànkan Xuánzàng fǎshī de yíwù. 스님, 대흥사에 가기 전에 대자은사와 그 대안탑을 가는데 우리가 먼저 가서 보고 또 그 가보는 김에 현장법사 유물도 한번 봅시다. 조금 빠르게 진행합니다. Shīfu, Dàxīngsì zhīqián yǒu Dàcí'ēnsì hé Dàyàntǎ, wǒmen xiān qù kànkan ba, yě shùnbiàn kànkan Xuánzàng fǎshī de yíwù. 스님, 대흥사 가기 전에 대자은사와 대안탑을 갑시다. 가서 보고 가는 김에 또 현장법사의 유물도 한번 봅시다. 가봅시다. 이제 그래서 우리 서안에서 이제 내려가지고 이제 걸어 나오면서 얘기하는 얘기. 그래서 스님이 이제 기차 타고 한동안 와가지고 배도 좀 출출하고 <laughs> 뭘 좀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먹자고 그러더라고. 먹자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 서안 그 광장 앞에 먹자골목이 많아요. 그 먹자골목이 많아가지고 이제 보면 어휴, 굉장히 제가 한 두 번 갔는데 굉장히 싸고 맛도 특이하고 별게 다 있어요. 이 스님이 이제 그렇지 않아도 이제 배고프니까 우리 뭐 국물이라도 먹고 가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먹으려고 그래서. 그래서 스님이 이제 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居士, 거사, 现在西安广场, 먼저 서안 광장에 나변 저쪽에, 나변 저쪽에 喝碗热汤配饭吧, 아예 喝碗, 그러니까 喝碗 <laughs> 热汤 뜨거운 국물하고 뭐 이렇게 욕이라도 합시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补补力气, 아유 이제 힘을 좀 돋아가지고, 그리고 吃完后 먹고 난 다음에 我们走去大雁塔, 우리 여기서 걸어가지고 가자. 힘 측정해가지고 걸어가도 되는 거리거든요. 그러니까 서안에서 그 대연탑까지는 걸어가도 되는 거리예요. 근데 가자, 그렇게 가자. 打车的话, 딱 쳐도 택시를 부르면은 5分钟 찍었다고 5분 안에 가는 거야. 아주 가까운 거리야. 그러니까 가까운 거리니까 걸어가자고. 그러니까 우선 한 그릇 먹고 그러니까 슬슬 걸어갑시다. 이러더라고요. 좀 반복합니다. 居士, 거사, 现在西安广场, 여기 광장, 서안 광장에 먼저 那边 저쪽에 喝完热汤配饭吧, 아예 뜨끈한 국물이나 한 그릇 먹으면서 욕이나 좀 합시다. 그래서 补补力气, 힘을 좀 많이 생기면은 吃完后 먹고 난 다음에 我们走去大雁塔, 대안탑에 갑시다. 打车的话, 택시로 간다면은 5分钟 찍었다. 5분 안에 도착되는데. 천천히 발성합니다. 居士，现在西安广场那边喝完热汤配饭吧，补补力气。吃完后我们走去大雁塔，打车的话5分钟就到。
거사, 서안광장 저쪽에 가서 넘어가서 뜨끈한 국물 한 그릇하고 욕이나 한번 하고 그 힘을 좀 내가지고 그리고 저 대안탑에 걸어갑시다. 5분 거리, 택시로 5분 거리야. 그래서 이걸 조금 빠르게 발사합니다. 居士，现在西安广场那边喝完热汤配饭吧，补补力气。吃完后我们走去大雁塔，打车的话5分钟就到。 가서 서안광장 저쪽에 가서 건너가서 뜨끈한 국물 한 그릇 하고 뭐 욕이나 좀 해. 그 힘을 좀 내가지고 이제 걸어서 대안탑에 갑시다. 택시로 간다 그러면은 5분도 안 걸려. 그래서 이제 내가 예전에 이제 진시황 병마용 갈 적에 이제 기억이 나가지고 그래서 생각이 그 먹던 그 골목이 내가 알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래서 그 차라들 갈라 그랬었는데 내가 아닌데 갈라 그래. 그래서 내가 이제 스프 그래 가봐 좋지요. 穿过那边广场, 저로 穿过广场 광장을 가로질러 가면은 就是美食街, 美食街 이거 먹자골목이에요. 먹자거리, 먹자거리. 我以前来 이전에 와서 在那家 저쪽에 回族羊肉馆 양고기 전문집, 해족들 그 양고기 전문점이 많아요. 그 해족 양고기 집에 출고 먹은 적이 있어. 味道非常不错. 아우, 굉장히 맛이 있어. 味道非常不错. 굉장히 맛이 있어. 해족들이 그저 양고기 요리를 잘하더라고. 술은 안 팔아요.
술 사가지고 들어가면 돼요. 다시 반복합니다. <clears throat> Shīfu, hǎo a. Chuānguò nàbian guǎngchǎng, 광장을 가로질러 가면은 就是美食街, 먹자골목이야. 我以前, 나 예전에 来 여기 왔었어. 那家回族羊肉馆吃过, 해족들 그 양고기 전문점에서 먹은 적이 있어. 味道 맛이 非常不错. 너무 좋아. 요걸 천천히 발성합니다. Shīfu, hǎo a. Chuānguò nàbian guǎngchǎng 就是美食街。我以前来也在那家回族羊肉馆吃过，味道非常不错。 아, 시네 좋습니다. 광장 저 가로질러 가면은 먹자골목이 있는데 예전에 내가 왔었어요. 근데 그 해적 양고기 집에서 먹었어요. 맛이 굉장히 좋아요. 자, 이걸 조금 빠르게 발성합니다. Shīfu, hǎo a. Chuānguò nàbian guǎngchǎng 就是美食街。我以前来也在那家回族羊肉馆吃过，味道非常不错。 스님, 좋습니다. 광장 가로질러서 가면은 먹자골목이 있고 이전에 내가 왔었는데 저게 해족들 양고기 전문점이 있는데 먹었더니 굉장히 맛있어요. <laughs> 아이고, 이게 여기까지도 내가 잘 찾아가니까 아주 신기해. 아니, 자기보다 더 바삭하게 아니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居士, 아, 거사, 아유, 아이고, 你比我这个本地人, 당신이 나보다 이 현지인, 本地人 현지인, 还算 더 잘하네. 还算나 아유, 더 잘하네. 回族餐馆 해족 식당은 不卖酒 술을 팔지가 않아. 나도 알고 있었지. 我们先 먼저 买瓶白酒 술을 사가지고 买瓶白酒 신곡주 술 한 병 사가지고 가지고 带进去吧 가지고 들어가자. 그러니까 우리 밥 먹으면서 술 한잔 먹는 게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이제 해족식당은 술 안 팔아요. 안 팔아가지고 당연히 가지고 들어가요. 들어가서 먹는 거 괜찮아요. 我最喜欢羊肉和羊串. 아유, 내가 저 좋아하는 건 양고기하고 양꼬치 같은데, 아우, 真好 정말이지. 嫩嫩喉咙, 아유, 목이 좀 기름칠하게 생겼네. 얘기하는 게. 아, 정말 좋네. 지금도 그래. 그치. 물가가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저렇게 아무리 먹어봐도, 둘이 먹어봐도 우리나라 돈으로 2만 원이 안 돼. 2만 원 안 돼. 2만, 더 먹어 2만 원 조금 넘어. 아무리 먹어도 2만 원. 혼자서 10,000원치 먹으면 다 못 먹을 거래요. 이거 좀 다시 반복합니다. 居士, 아이야, 아유, 거사 정말이지. 你比我这个本地人还算呢. 아, 당신이 이 나 현지인보다 더 바삭하게 다 잘하네. 回族餐馆不卖酒. 아, 해족들은, 해족 식당에는 술을 안 팔아. 我们先买瓶白酒. 우리가 먼저 우선 술 한 병을 사가지고 带进去吧 가지고 들어갑시다. 我最喜欢羊肉和羊내가 좋아하는 거는 양고기하고 양꼬치인데, 아유, 正好润润喉咙. 아, 정말이지. 목에 기름칠하게 생겼네. 좋다 그런 거지. <laughs> 아유, 좋다 이거지. 이 스님들이 고기 먹는 거, 종교적으로 고기 먹는 거는 중국에는 그렇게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요거 이제 조금 천천히 발성합니다. 居士, 아야, 你比我这个本地人还熟呢，回族唱个不买酒，我们选买品牌酒带进去吧。我最喜欢羊肉和羊串，正好润润喉咙。 아이, 거사, 아이고, 당신이 나보다, 현지인 나보다 더 잘 알고 있네. 해적식당에는 또 술을 안 팔아. 그래서 우리가 먼저 술을 사가지고 들어가야 돼. 내가 좋아하는 양고기하고 양꼬치네. 아이고, 정말이지. 목이 기름칠하게 생겼네. 이거 조금 빨리 발성합니다. 居士, 아이야, 你比我这个本地人还熟呢，回族唱个不买酒，我们先买瓶白酒带进去吧。我最喜欢羊肉和羊串，正好润润喉咙。 거사, 아이고, 당신이 나보다 더 잘하네. 이 해적식당에 술을 안 팔아. 우리가 술 한 병 사가지고 들어가야 돼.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양고기하고 양꼬치네. 아, 정말 목이 기름칠하게 생겼네.